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는 때로 눈앞에 보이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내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참된 복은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이 아닌 약속의 말씀을 따라갈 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찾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조금 손해볼지라도 주님의 마음으로 양보하고 배려할 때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